하나님이 세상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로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으리로다. 구원을 얻으리로다.
예수 사랑하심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서영경 선교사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일주일 동안에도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감사드려요. 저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다시 그 잘못을 하지 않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딸로서 늘 깨끗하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은 아들, 딸 되게 하여 주세요. 정직하고 또 사랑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 되게 하여 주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게 하여 주세요. 오늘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이 더욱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며 그 믿음의 모습이 자라나게 하여 주세요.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자라나게 하여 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요. 내가 보는 앞에 땅이 얼마든지 있으니 따로 떨어져 살자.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창세기 십삼 장 구 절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이 땅과 온 우주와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동물들과 새들도 만드셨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죠. 그래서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의 아내인 하와도 만드셔서 어디에 살게 되었다고요? 네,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두 사람을 죄짓게 한 동물이 나타났다고 했죠. 어느 날 뱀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꼬드겼어요. 그래서 하와가 먼저 따먹고 아담도 따먹게 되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은 에덴 동산에 쫓겨나서 이 땅에서 힘들게 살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그 세 번째 아들 셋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고 사람들은 이 땅에 계속 퍼져나갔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죄를 너무 많이 지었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너와 동물들을 위해서 큰 배를 만들어라. 그래서 노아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팔십 년이나 그 배를 만들었다고 했죠. 그래서 배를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이 땅에 전 지구에 큰 홍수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이 다 죽고 말았답니다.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서 또 다시 이 땅에 사람들이 번져나가게 돼요. 그래서 바, 바벨이라는 곳에 사람들이 큰 탑을 쌓고 모여 살면서 흩어지지 말자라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했다고 했죠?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서로 말이 달라서 서로를 이해할 수 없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독일어를 하고 어떤 사람들은 한국말을 하고 태국말, 영어, 중국어 이렇게 서로 말이 통하지 않게 되어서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전 지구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누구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네, 우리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너와 너희 친척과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가려고 한 곳으로 떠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조카 롯과 함께 멀리 떠난답니다. 처음에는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야 할지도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랜 시간 동안 산을 건너고 들을 건너고 사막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와보니까 그 땅에 기근이 일어나게 되어서 먹을 물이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디로 갔다고 했죠? 네, 물과 음식이 풍부한 이집트로 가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가면서 걱정이 생겼어요. 아내 사라가 너무 예뻤기 때문에 자신을 죽이고 사라를 뺏어갈까 걱정하고 염려했죠. 그래서 사라에게 당신을 내 아내가 아니라 내 여동생이라고 말하도록 해주세요 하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이집트, 이집트의 병사들이 사라가 너무 아름다운 것을 보고 그 왕이었던 바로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해요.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왕이 사라를, 어, 다른, 어, 아내로 삼기 위해서 궁으로 불러들여요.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그 이집트의 궁에 좋지 않은 일이 계속 생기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집트 왕이 어쩐 일이냐고 캐묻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라가 솔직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집트의 왕이 매우 화를 냈어요. 왜 이렇게 나한테 거짓말을 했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아브라함이 내가 죽을까 봐 무서워서 그랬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집트 왕이 사라를 데려오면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소와 양과 노예를 같이 주었답니다. 그래서 큰 부자가 되었어요. 이집트 왕은 아브라함에게 크게 화를 내면서 당장 이집트를 떠나라 이렇게 명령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와 롯은 이집트를 떠나서 다시 살게 되었답니다. 이제 이집트를 떠나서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살다가 아브라함은 큰 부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롯도 짐승들을 먹이면서 같이 큰 부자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같은 땅에서 살기가 힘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동영상을 보면서 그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아브라함이 이집트를 떠난 후에 아브라함은 매우 큰 부자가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금과 은이 많은 부자가 되었답니다. 그는 또한 양과 소와 낙태도, 낙타도 많고 종들도 많았어요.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매우 아끼고 사랑했어요. 그들은 계속 이동하며 다니다가 가나안 근처 도시에 도착했어요. 조카 롯도 양과 소가 많은 부자가 되었어요. 롯도 열심히 일해서 부자가 되었답니다. 그런데 롯은 그 마음에 불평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브라함이 자신을 제대로 대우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롯이 물을 뜨러 갔다가 사람들과 대화하게 되었어요. 당신이 롯이요? 네, 내가 롯이에요. 아, 당신이 롯의 아브라함의 아들인가 보오? 아니에요. 난 아들이 아니고 조카예요. 아, 그래서 그런가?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롯을 이간질 시키기 위해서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렸어요. 아브라함이 좋은 땅을 차지하고 있다고 이야기한 것이죠. 롯은 그 말을 듣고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사라가 롯이 걱정에 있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느 날 사라가 롯을 찾아가서 말했답니다.
롯, 무슨 일이에요? 당신 슬퍼 보이는군요. 무슨 안 좋은 일이 있나요?
왜 아브라함은 가장 좋은 것만 차지하지요? 그는 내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아요. 나는 아브라함을 위해 오래 일했는데 삼촌은 자기 생각만 해요. 그래서 정말 속상하답니다.
롯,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당신을 아들같이 사랑해요. 그리고 나도 당신을 아들같이 사랑해요. 당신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아브라함에게 솔직히 말해요. 아브라함은 해결책을 찾아줄 거예요.
글쎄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롯은 그의 하인들에게 좋은 땅에 가서 풀을 먹이라고 얘기했어요. 다음날 롯의 종들이 아브라함 종들과 말다툼을 했어요. 여긴 아브라함님의 짐승들이 있는 곳이야. 너희들은 저리로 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도 이곳에서 우리 짐승을 먹일 거야. 그들은 이렇게 며칠 동안 계속 말다툼을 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종들이 큰 싸움을 벌이게 되었답니다. 서로 치고받고 큰 싸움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아브라함이 롯을 찾아가서 이야기했어요. 롯, 우리 이야기 좀 해야겠어. 너의 종들과 우리 종들이 크게 싸웠다고 들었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브라함은 롯에게 부드럽게 이야기했어요. 우리도 좋은 땅을 차지할 권리가 있다고요. 왜 삼촌만 좋은 땅을 차지한 거예요? 그건 불공평해요. 정말 잘못된 것이라고요. 롯, 오, 그건 오해야. 난 자네를 아들같이 아끼고 있어. 이렇게 너의 종들과 우리 종들이 싸우는 것은 좋지 않아. 뭐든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그러면 내가 들어주겠네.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보게나, 롯.
그 이야기를 듣고 롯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브라함 삼촌 미안해요. 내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삼촌을 오해한 것 같아요. 날 용서해줘요. 정말 미안해요, 삼촌. 아브라함은 그날 밤에 잠을 자지 못하고 고민했어요. 이 문제의 해결책을 고민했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어 아브라함은 롯을 만나 이야기했어요. 롯, 우리가 이제 헤어지는 것이 좋을 것 같다. 하지만 헤어져도 우리는 가족이다. 내가 보는 앞에 땅이 얼마든지 있다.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으로 가겠다. 롯은 보기에 좋아 보이는 소돔 땅으로 떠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둘은 떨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롯을 위해 계속 기도하고 롯을 여전히 사랑했답니다. 롯은 삼촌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살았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큰 부자가 되었고 롯도 열심히 일해서 큰 부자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좁은 땅에서 같이 살다 보니까 계속 싸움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종들끼리 싸움이 일어나자 아브라함은 롯에게 이렇게 얘기했죠. 너가 살기 좋은 곳으로 먼저 떠나라. 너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갈 것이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지만 롯은 자기가 보기에 좋은 곳을 찾아서 떠나게 되었답니다. 그곳은 소돔이었어요. 그곳은 굉장히 땅이 좋은 곳이긴 했지만 죄가 많은 곳이었답니다. 롯은 기도도 하지 않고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은 이제 떨어져서 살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늘 롯을 생각하고 롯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내겠다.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욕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벌을 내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생기게 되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축복하기 위해서만 부르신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길 원한다라고 말씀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도 같은 이유예요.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은 사람들이 믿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같이 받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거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지 않는 친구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우리 이웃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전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말로 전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오늘 아브라함이 롯에게 좋은 것을 양보한 것 같이 우리의 착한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믿지 않는 친구들과 여러분의 믿지 않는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날마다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도 우리만 믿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 친구들 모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기쁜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임을 오늘 우리가 배웠습니다. 늘 예수님의 복음을 말로 전하고 그리고 우리의 착한 행동으로 전할 수 있도록 늘 함께해 주세요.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세요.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헌금 시간이에요. 여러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헌금을 모아두었다가 함께 예배 드릴 때 함께 낼 수 있도록 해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헌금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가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복을 전하기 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그 가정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네, 여러분, 코로나가 아직도 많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항상 손 씻고 마스크 잘 쓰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일주일 동안도 안녕.